오늘은 식기세척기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척이 끝난 후 자동으로 열풍 건조 모드로 청결을 유지시켜줍니다. 환기 모드로 내부의 곰팡이 및 악취를 방지해줍니다. 무설치 방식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고온 살균 세척을 통하여 높은 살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긴 물분사 노즐에 스물세 개의 분사 구멍을 통하여 사각지대 없이 구석구석 깨끗이 세척해줍니다. 일반 가정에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섯 가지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예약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에 사용 가능합니다. 세정제와 린스 전용 투입구가 있습니다. 적은 물로 세척이 가능합니다. 애벌 세척 없이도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좁은 주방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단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터치 스크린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고온 직수와 길고 강력한 하단 날개, 상단 날개의 이중 물살로 깨끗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다섯 가지 코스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든 세척 과정이 끝나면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대용량 폴딩 바스켓으로 다양한 식기를 자유롭게 넣을 수 있습니다. 숟가락, 젓가락을 따로 넣을 수 있는 수저통이 있습니다. 차음재 소재의 아스콘 냄새 걱정도 줄여주니까 탁 트인 실내 공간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써보신 분들은 솔직 후기 댓글로 부탁드립니다.